홀몸 노인과 중증 장애인의 안전을 확인하는 응급전화기의 불량이 잦아서 응급 대처에 차질을 빚고 있다는 보도를 해드렸는데요. 관계기관이 시스템 개선에 무관심하면서 응급안전이란 제도의 취지를 무색하게 하고 있습니다. 황구선 기자입니다.
어르신 응급호출기의 신호가 끊겼습니다. 응급관리요원인 사회복지사가 출동해 호출기를 점검했더니 이상하게도 바로 일일구로 신고가 들어갑니다. 엄연히 정상 작동하고 있지만 먹통으로 모니터링 되고 있는 겁니다. 응급요원들은 센터로 접수되는 신호를 믿지 못하고 하루 두세 번씩 현장에 나가 직접 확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원주시는 전화기 업체와 지난달까지 모든 불량 사항을 점검했다고 밝혔지만 먹통 전화기 사례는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시멘트로 돼 있는 데가 더 안 터지는 경우가 있다고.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때는 그 집에 그 와이파이 그런 기계처럼 그런 거를 세우면.
서비스 종결이나 이사 등으로 장비를 이전 설치하는 일을 전문가가 아닌 응급요원에 떠넘기는 것도 문제입니다. 작년 말 응급전화기 설치 이후 수리를 요청한 기기만 백오십 대에 달하고 오작동이 빈번하게 발생하는데도 강원도 거점 응급관리센터와 서비스의 장비 상황을 최종 점검하는 사회보장정보원마저 손을 놓고 있습니다.
제가 이걸 답변을 드려도 되지만 그래도 요거는 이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부장한테 제가 이 연락을 올리라고 제가 하겠습니다.
거동이 불편한 홀몸 노인과 중증 장애인의 안전을 위해 지난 이천팔 년부터 시행된 응급안전서비스. 관계기관들의 무관심 속에 제도의 기본 취지가 무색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